도겸, 민규.
자, 그리고 쿱스 형은 일로 와보세요. 자, 그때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를 좀 저희가 정해야 되는데.
아, 근데 근데 쿱스는 내가 봤을 때 그때 아니 말이야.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아니 어쩔 수 없어.
너 혼자 가는 거야. 저 진짜 저...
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가? Oh my God.
몸통으로 그냥 박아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. 어, 여기서 이걸로 박으면 되잖아.
적당히.
어, let's go.
오. 안 될 것 같은데.
빡세네. 역시 영화는 영화였다.
왼쪽.
여기 이 선물을 가지고 가렴. 안녕, 잘 가. 좋아.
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
아, 살인마님, 저희가 아직 꿈이 많아요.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.
쟤 왜 저기 있냐? 다 건드 와, 너 와봐. 오래 기다리셨죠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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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엄마! 으아! 안녕하세요. 아, 아저씨 안녕하세요.
애교 가면 거든. 오케이.
제가 마지막으로 해드릴 얘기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못다한 꿈이 너무 많습니다. 열쇠 어디 있니? 열쇠 어디 있니? 열쇠야. 열쇠 어디 있니?
호시야 형 안 도와줘?
쉬어요, 쉬어요, 쉬어요. 개인기를 또 하나 하면은 어디 있어요? 열쇠, 열쇠 어디 있어요? 삐에로는 이렇게 안, 이렇게 앉아 있고 어, 그 칼 든 사람은 이렇게 앉아 있고 나 혼자 지금 이러고 있었어. 근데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뭐라도.
안녕하세요.
와!
잠깐만. Hi.
잠깐만요. 어디요? 남자 세 명, 나 한 명. 그쵸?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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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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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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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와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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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형, 잡힌 거 아니야?
몰라, 힘으로 그냥 두, 내가 두 명.
One plus one! One plus one!
남의 하지 말라는 일은 절대 하지 말고 가지 말라는 데는 가지 마십시오.